안녕하세요. 미국주식하는 인겐입니다. 오늘 미국장 한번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오늘 시장은 Fed가 긴축 속도 조절을 논의할 것이라는 보도가 나온 이후 3대 지수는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이로 인해 이날 다우는 2.47% 상승을 했고 S&P 500은 2.37% 상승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나스닥은 이날 2.31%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우선 오늘은 장 시작 전인 8시 52분 월스트리트 저널은 연준 인사들이 다음 달 1일과 2일에 열리는 FOMC 정례 회의 때 자이언트 스텝을 하는 쪽으로 무게가 쏠리고 있다며 12월에는 그보다 작은 폭의 인상에 대한 신호를 보낼지 여부에 대해 논의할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더불어 월스트리트 저널은 연준의 긴축 신호가 또다시 시장의 혼란을 초래할 수 있다는 점을 거론하면서 12월 FOMC에서 50bp 금리를 인상하는 동시에 새로운 경제 전망을 내놓을 것이라 밝혔습니다. 시장은 전날까지만 해도 12월 자이언트 스텝에 기울어 있었지만 12월 50bp big step 가능성으로 투자 분위기는 반전이 되면서 이날 나스닥 시장은 장중 2.57%까지 상승을 하면서 크게 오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통화정책에 민감한 2년물 국채 금리는 4.639%까지 올랐다가 이내 4.48%까지 하락을 했고 글로벌 장기 시장 금리인 미국 10년물 국채 금리는 4.219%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이날은 메리 데일리 샌프란시스코 연은 총재가 지금은 긴축의 단계적인 축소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할 때라며 연준은 과도한 통화 긴축으로 경제를 침체에 빠뜨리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시장이 다음 달 자이언트 스텝을 반영하고 있지만 이는 영원히 75bp는 아닐 것이라는 점을 조언했습니다. 현재 나스닥 차트를 보시면 이날 상승으로 아래 보신 RSI는 48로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10월 14일 1300불대까지 떨어졌던 나스닥은 이내 반등을 하면서 현재는 1800불대에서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그리고 나스닥의 주봉은 비록 200일선 아래까지 내려왔지만 다시 한번 상승의 모멘텀을 가지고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나스닥 시장은 이렇게 주봉이 200일선을 터치를 하게 되면 역사적으로 반등은 했지만 이날 반등은 추세적이라고 판단하기는 아직 이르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시장은 인플레이션 고공행진에 따른 경기 침체 공포가 여전히 남아있고 근래 몇 달간 시장은 몇 차례 긴축 속도 조절감을 키웠다가 치솟는 물가지표를 확인한 뒤 다시 꼬꾸라지는 과정을 반복했습니다. 그리고 이날은 일론 머스크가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경기 침체가 얼마나 지속할 것이라고 생각하는가라는 질문을 받고 그저 추측하자면 아마도 오는 2024년 봄까지란 언급을 했습니다. 이로 인해 머스크는 세계 경제 침체가 1년 반 동안 더 이어질 수 있다고 내다봤는데요. 이는 최근 머스크 외에 제프 베조스와 제이미 다이먼 JP 모건 체이스 회장 그리고 데이비드 솔로몬 골드만삭스 CEO 역시 잇따른 경기 침체를 경고해 왔습니다. 그리고 전날장 마감 이후 어닝 쇼크를 보인 스냅의 주가는 이날 28% 이상 폭락을 했습니다. 스냅은 올해 3분기 순손실이 전년 동기 대비 400% 급증한 3억 6천만 달러를 기록했고 더불어 스냅은 주주 서한에서 많은 업계에서 광고 예산을 축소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스냅의 차트를 보시면 이날 28% 이상 하락을 하면서 현재 주가는 7.76불대까지 내려왔습니다. 더불어 이날은 거래량을 동반한 급락을 했기 때문에 스냅의 주가는 당분간 좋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 스냅은 실적 발표 때마다 지속적인 하락을 해왔기 때문에 오늘이 바닥이라고 들어가시는 것보다는 다음 분기 실적을 확인을 하시고 투자를 해도 늦지 않다고 생각이 드니 이러한 점을 잘 참고하시고 투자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스냅의 폭락으로 인해 다음 주 실적 발표를 앞둔 기술주에 대한 우려가 여전히 나오고 있는데요. 애플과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와 알파벳은 다음 주 실적을 발표합니다. 애플의 차트를 보시면 이날 2.71% 상승을 하면서 아래 보이신 RSI는 51로 마감했습니다. 이로 인해 현재 주가는 147불 선에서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그리고 시장은 현재 애플이 매출과 이익 등에서 예상을 넘겠지만 향후 가이던스가 보수적으로 나올 것 같다는 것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거시경제의 역풍과 광고 비용 감소, 그리고 제품 교체 주기의 확장으로 인해 빅테크 기업들의 3분기 실적에 대한 우려가 나오고 있는데요. 하지만 애플과 같은 좋은 기업은 경기 침체가 오더라도 충성 고객들이 있기 때문에 다른 기업들보다 주가의 변동성은 낮고 더불어 지속적인 우상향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러한 점을 잘 참고하시고 항상 주가는 이렇게 올랐을 때 투자를 하시는 것보단 떨어졌을 때 분할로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날 테슬라는 3% 이상 상승을 하면서 아래 보이신 RSI는 35로 마감했는데요. 이로 인해 테슬라의 현재 주가는 214불 선에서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이번 실적 발표를 통해 매출이 사상 최고치를 달했지만 시장의 예상치를 미치지 못했죠. 특히나 매년 차량 인도 대수를 50%씩 증가시키겠다고 해왔지만 올해 목표는 달성하지 못할 것이라 밝혔습니다. 더불어 테슬라 강세론자로 유명한 웨드부시의 댄 아이브스도 목표가를 기존 360달러에서 300달러로 낮췄고 이번 실적은 장미와 무지개가 있는 분기는 아니었다며 테슬라에 대해 높은 기준을 가진 투자자들의 기대를 다 채워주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날 WTI 가격은 1% 가까이 상승을 하면서 배럴당 84달러에 거래를 마쳤는데요. 이로 인해 옥시덴탈의 주가는 이날 3% 이상 상승을 하면서 아래 보이신 RSI는 62로 마감했습니다. 옥시덴탈은 9월 26일 57불을 찍고 지속적인 상승을 하면서 현재 주가는 71불 선에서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더불어 옥시덴탈은 58불과 54불이라는 강력한 지지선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점을 잘 참고하시고 투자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날 트위터는 4.9% 이상 하락을 했는데요. 전날 일론 머스크는 회사 인수 계약에서 트위터 인력의 거의 4분의 3을 감원하겠다고 밝혔고 바이든 행정부는 머스크의 벤처 중 일부를 국가안보 검토 대상으로 삼아야 하는지 여부를 검토하고 있다고 밝히면서 이날 트위터의 주가는 5% 가까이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는 이날 실적 발표를 통해 시장의 예상치를 상회하는 결과를 냈지만 이날 2% 가까이 하락을 했는데요. 그리고 버라이존 역시 이날 실적 발표를 했고 주당 순이익과 매출이 시장의 예상치를 상회했지만 예상보다 성장성이 낮아졌다고 보고한 이후 이날 4% 이상 하락을 했습니다. 반면 AT&T는 이날도 2% 이상 상승을 하면서 주가는 이번 주에만 13% 가까이 상승을 했는데요. 그리고 화이자는 이날 코로나19 백신 가격을 30달러에서 최대 130달러까지 인상할 계획이라고 밝히면서 이날 5% 가까이 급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spy ETF를 보시면 이날 2.43% 상승을 하면서 아래 보이신 RSI는 51로 마감했습니다. spy는 10월 12일 356불을 찍고 반등을 하면서 현재는 374불 선에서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최근 시장의 급격한 금리 인상과 다가오는 경기 침체 우려로 인해 개별 주식을 하시는데 크게 어려움이 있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런 SPY와 VOO와 같은 좋은 ETF에 매달 적립식으로 투자를 하시게 된다면 앞으로도 좋은 수익을 얻으실 수 있다고 생각이 드니 이러한 점을 잘 참고하시고 투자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식시장의 Fear and Greed 지수를 보시면 이날은 45로 마감을 했는데요. 항상 시장이 공포감에 있을 때 시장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8분이 넘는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